발효종을 이용한 빵 만들기 도전해보고 싶다고 생각한 적 있으신가요? 발효종을 이용해 만드는 건 어렵다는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발효종을 만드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건포도 발효종을 만드는 건 아주 쉽습니다. 5분이면 만들 수 있어요. 재료는 꿀 30g, 정수된 물 500g, 건포도 250g, 물과 건포도가 충분히 들어갈 유리병이나 플라스틱 통이 있다면 가능합니다. 우선 건포도를 따뜻한 물을 부어서 살살 씻습니다. 건포도 표면에 있는 기름기를 제거하고 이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물질과 건포도의 기름기가 뜨면서 물 색깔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3에서 4번 정도 헹궈내며 씻은 뒤에 체에 걸러냅니다. 물기를 조금 제거하고 물 500g을 플라스틱 통이나 유리병에 부어줍니다. 체에 거른 건포도를 통에 조심히 넣어줍니다. 그리고 꿀을 넣어서 섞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모두 넣고 섞어주면 건포도 발효종 만들기 끝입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죠? 이제는 발효종이 숙성될 때까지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여름에는 보통 2에서 3일이면 완성이고 겨울에는 실내 온도에 따라서 4일에서 6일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완성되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지금은 건포도가 모두 무거워서 가라앉아 있죠? 완성되면 건포도가 모두 물에 뜨게 됩니다. 그럼 발효종이 완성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음에는 발효종을 어떻게 이용해서 빵을 만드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